자네?
아니요.
아직도 고민 중이야?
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잖아요. 누나 표정 보면 누나는 아닌 것 같죠?
누나도 모르는 눈치 같더라.
귀신에 홀린 것 같아요.
이상하면 다니면서 알아봐. 알아보고 다닐만 하면 다니고 아니다 싶으면 나오면 되잖아.
엄마 협박 때문에 그러지도 못해요.
사내 녀석이 엄마 협박에 흔들리는 거야?
지은 죄가 있잖아요.
어떻게 붙었는지는 몰라도 너 하기에 달렸어. 계속 할 거면 다른 인턴보다 더 열심히 해야 할 거야.
아니 내가 왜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면서 더 해야 하냐고요.
그럼 누가 합격시켰는지 알아만 보고 그만둬.
정말 궁금해서라도 나가봐야겠어요.
나도 궁금한데.
엄마, 감기 걸린 건 태우 사정이야. 면접을 못 봤는데 어떻게 합격시켜? 난 경영지원실이 아니고 홍보팀이야.
그 회장 아들이라 카는 강석준이한테라도 얘기 함 해봐라.
아직 힘 없어.
그럼 본부장한테 부탁해보든가.
동생인 돈을 어떻게 본부장한테 부탁해? 내가 미쳤어? 바쁘니까 끊어.
이 팀장 동생이 우리 회사 인턴에 지원했다 이거지? 오 팀장. 나 본부장인데 거기 혹시 경영지원실에 이태우라는 지원자 있어요? 내가 합격시켰다고 하면 은주 씨 감동하겠지? 여자 모르게 해결해주는 남자. 크, 얼마나 멋있어. 예? 아.